그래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게 뭐야? 무거운 거 들어주고 위에 있는 물건 내려주고 슬쩍 와서 도와주고 이런 거잖아. 근데 그게 호감은 아니라는 거야. 그건 매너라는 거야, 매너. 안녕하세요. 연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남자의 호감 신호. 먼저 남자는 그냥 단순해. 여자 좋잖아. 그러면 그냥 쳐다본다? 근데 남자는 일단 외적인 부분에서 임팩트가 와야 그 다음에 액션 진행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 여성분의 외모나 스타일이 임팩트를 주면 시선이 꽂히긴 하지. 그럼 그 호감 신호는 기본적으로 눈빛이야. 남자의 눈빛이 계속 나를 끝까지 주시해. 내가 화장실을 가건 자리를 바꾸건 쳐다보다가 다시 나를 딱 쳐다봐. 그건 바로 남자의 호감 신호라고 보면 돼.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정말 마음에 들면 1대1로 만나려고 해. 그 여자랑 1대1로 만나서 자기의 마음도 좀 표현하고 싶고 그 사람도 어떤 마음인지 좀 알고 싶기 때문에 무조건 남자가 만나자고 한다? 그건 100% 호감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남자가 여자한테 잘해줄 수는 있어. 매너가 좋고 사회성이 높은 남성분들이 있어요. 또 여자 이해도가 높은 남성분들도 있어. 그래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게 뭐야? 무거운 거 들어주고 위에 있는 물건 내려주고 슬쩍 와서 도와주고 이런 거잖아. 근데 그게 호감은 아니라는 거야. 그건 매너라는 거야, 매너. 남성분이 정말 관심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해. 연락처 어떻게 되세요? 제가 연락드려도 돼요? 남자친구 있으세요? 라고 물어봐. 이건 호감의 신호. 그리고 관심 없는 여자에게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라고 묻지 않아요. 우리 둘의 대화가 어떤 스타일 좋아해? 직관적으로 물어봐. 그러면 여자가 얘기하잖아. 그럼 참고한다는 거야. 그리고 본인이 그 여자가 마음에 들면 조율하려고 해. 그래서 남자의 호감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본능적이고 행동적이다 라고 느끼시면 됩니다. 남자는 기본적으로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들면, 너무 사랑에 빠져있는 남자는 행복 도파민이 막 분출되기 때문에 사실 피곤함을 못 느껴. 그래서 데리러 가는 거고 10분만 볼 수 있어 라고 해도 기꺼이 가는 거야. 그리고 잠을 안 자도 졸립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데려다 줄게 이걸 하는 거야. 사랑에 빠진 남자는 피곤해하지 않습니다. 굳이 굳이 데리러 가고 데려다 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겠다. 스스로 자처하겠다. 그 남자는 나에게 호감이 100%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걱정을 한다. 여자친구 걱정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직장에서 회식을 한다. 몇 시에 끝나? 내가 데리러 갈게 라든가 좀 늦어지고 있어. 이동하면 전화해 라든가 위험할 수 있다라는 부분, 내 여자이기 때문에 보호해주고 싶다라는 마인드인 거죠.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보편적으로 내 가족 또는 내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 보호 본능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할 때 연락해줘. 만약에 늦게 끝나게 되면 연락해줘. 나 안 자고 있을 테니까 얘기해줘 라고 하는 모든 것들은 사실 베이스에 걱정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그리고 만약에 연락이 두절돼. 그럼 어때? 이동하겠지.
남자가 어디야? 라고 걱정을 하고 이동을 하고 그냥 쿨쿨 자진 않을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의 걱정을 한다. 그 걱정하는 마음이 나에게 진심으로 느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 사랑하는 여자를 바라봤을 때 남자는 일단 입꼬리가 걸리지. 어디에? 귀에 걸려. <laughs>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봤을 때 흐뭇하거든요. 부모님이 우리가 태어났을 때 공부를 잘해서, 운동을 잘해서, 말을 잘 들어서, 내가 착한 성격이기 때문에 날 사랑하는 게 아니고 그냥 존재 가치만으로는 사랑해주거든요. 근데 우리가 부부의 연을 맺거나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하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서울대를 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이 키가 커서 어깨가 넓어서, 이 사람이 얼굴이 수지 닮아서 사랑한다가 아니라 그냥 존재만으로도 사실 너무 기쁘고 좋은 거예요. 이게 정말 찐 사랑인 거거든요. 보통 사랑의 감정은 그렇다라는 거죠. 이 남자가 나를 정말 사랑해서 문을 열어주는 거, 문 위에 콕 할까봐 머리를 받쳐주는 행동, 맛있는 반찬이 나왔을 때 나한테 밀어주고 흐뭇해하는 거, 나를 오롯이 한두 시간 기다렸다가 데리러 간다 하는 그런 모든 행동들이 사실은 배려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배려를 해주는 거고, 이 배려를 해줬을 때 아, 상대방이 되게 좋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거든. 그리고 여기서 더 플러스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완전 딥한 연애를 하고 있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그 사람이 좋아하는 행동을 하려고 해요. 아, 그 사람은 먹는 걸 좋아한다고 했지? 아, 그 사람 음악 듣는 거 좋아한다고 했지? 아, 그 사람 쇼핑하는 거 좋아한다고 했지? 대부분 좋아하는 걸 맞춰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 좋아하는 행동을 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싫어하는 행동만 안 해도 플러스가 되고 이 사랑을 유지하는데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좋아하는 행동을 굳이 안 해도 돼. 왜? 기대가 올라가거든. 이만큼 해줬는데 어? 내가 기대 안 했는데 이만큼 해주네? 사람의 심리는 또 기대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정도는 하라는 거야. 근데 본인이 못할 정도의 과함은 하지 말라는 거야. 남자든 여자든. 왜? 본인이 넉다운이 될 확률이 높고 또 서운한 감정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을 받고 싶고 또 사랑을 해주고 싶다라고 할 때에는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의 범위 내에서만 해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상대방이 싫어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조심하면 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남자가 정말 나를 찐으로 사랑하는구나 라는 건 100% 본인이 마음으로 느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찐으로 사랑할 때 하는 행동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